안녕하세요. 트윈 드라제로스와 매거진을 소개하겠습니다. 트윈 드라제로스는 스페셜 타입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플라스틱이 투명한 것은 트윈 드라제로스 SP 세트고요. 이렇게 검은색이고 진한 플라스틱이면은 그냥 트윈 드라제로스입니다. 그리고 트윈 드라제로스는 두 마리 발사됩니다. 그리고 날개를 꽂으실 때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시는데요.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뒤쪽으로 가게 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 구슬을 넣고 발사할 때 이쪽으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슬을 이쪽에 넣고 이렇게 손톱으로 눌려서 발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매거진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건 드라비스의 매거진인데요. 구슬을 넣을 때 사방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쪽이 막혀 있습니다. 그래서 구슬이 안 들어갈 때는 몇 바퀴를 돌리셔야 구슬이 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최대 넣을 수 있는 구슬은 잘 모르겠고요. 스티커를 붙이시는 게 더 멋지겠습니다. 그리고 그냥 트윈 드라제로스의 가격은 14,000원입니다. 그리고 트윈 드라제로스 SP 세트는요, 32,000원입니다. 그리고 트윈 드라제로스 SP 세트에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. 이런 것은 여기 안에 구슬을 끼우고 돌리시면 잘 돌아갑니다. 그리고 배틀장에서 이런 걸 맞추면서 게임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럼 다음번에는 엑셀 드라시안을 소개하겠습니다.